이재명 경기지사 당선인과 배우 김부선 씨, 피지, 김부선 씨 페이스북 캡처, 서울는 연합뉴스, 김승욱 기자는 육 일삼 지방선거가 끝났지만 이재명 경기도지사 당선인과 배우 김부선 씨 간 진실공방이 가라앉지 않고 있다. 당선인과 연인관계였음을 주장한 배우 김부선 씨는 이십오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고 이 당선인에 대한 불쾌한 감정을 밝혔다. 김 씨는 페이스북에 작정하고 선거 전에 폭로했다고, 내 뒤는 불순 세력이 배후라고, 헐, 이라고 적었다. 이는 이 당선인이 전날 자신의 페이스북 계정에 이제 다시 출발이라는 제목으로 장문의 글을 올리고 김 씨를 비판한 데 대한 반박으로 풀이된다. 김 씨는 또 지난해 십이월 시사인을 찾아가 사실 보도를 요청한 바 있으며 미디어오늘에도 제보한 바 있다고 적었다. 김부선 씨 페이스북 캡처. 앞서 이 당선인은 페이스북에 곧 정리해 밝히겠지만 객관적 사실에 어긋나고 서로 모순되며 수시로 바뀌는 김 씨의 거짓말은 끝이 없었다. 고 썼다. 이어 일부 언론과 기득권자들은 일관성 없고 모순 가득하며 객관적 사실에 반하는 그녀의 말은 절대 진실로 인정하는 한편 사실이 아니라며 증거에 근거한 이재명의 주장은 그저 불륜남의 거짓말과 변명으로 치부했다. 고 비판했다. 그러면서 상식 밖의 일방적 보도, 가차없고 잔인한 공격에서 저 너머에 숨어 웅크린 크기를 짐작할 수 없는 거대 세력의 광기가 느껴졌다. 다수의 침묵은 끝 모를 외로움과 두려움을 불러일으켰다. 며 지금까지 상대했던 보수정 당이나 부패 국가기관의 공격과는 수준과 차원이 비교조차 되지 않았다. 고 덧붙였다. 이재명 경기지사 당선인 페이스북 캡처 킨디 쌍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오일 열한 시 삼십사 분 송고.